와우 친구들. 상혁아 내 이름 한 번만 불러다오.
어, 비션. 어, 안녕하세요, 비션이 형.
앞으로 일어날 일은 내가
아크샨이 안 보여요. 에, 이 새끼가 왜 객이지? 한 번쯤 의심해주세요.
그분께서 이걸 보셨어요.
<laughs> 쟤는 바보가 맞아. 내가 괜히 얘를 죽이려고 계속 온 게 아니야. 얘네 궁 썼나? 한번 몰라. 어, 있어도 잡는다 마인드. 이렇게 일 킬 일 킬 들어오는 게 큽니다.
이상한 안개는 그 이름보다 느낌이 훌륭한 뭐?
해 이거. 내가 똥바지 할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드를 똥바지로 쓰고 우리가 캐리하는 거지.
내가
좋았지?
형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존재하지 않아. 이 리그 오브 레전드에 존재하지 않아. 피오라! 피오라 좀 빡세. 내 알기로. 근데 그래도 그웬이 이길 듯? 아크샨 뭐야, 영약도 먹은 것 같은데 얘가 크다?
드레스가 빙글빙글 돌면 미소를 짓게 돼.
선생님, 거기는 우리 진영 상대 진영이라 좀 가기가 좀 그랬네요. 아, 지금까지 이코로 싸웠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사는 게 쉽지는 않지. 어디 한번 해보라고.
아, 야, 근데 씨씨가 너무 빡세다. 와, 와, 내가 씨씨 다 맞았어. 와, 이게 헤르메스가 아니어가지고 씨씨가 너무 기네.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 아, 몰라. 그앤 너무 세. 아니, 저번 시즌보다 더 센 것 같아, 얘가. 그웬을 잡으려면은 모든 씨씨를 다 박아서 잡아야 되는데, 아, 그게 쉽냐고. 게다가 정글 그웬이잖아. top 그웬도 아니라. 그러니까 그웬을 빼고도 신경 써야 되는 애들이 세 명이나 있는데, 그러니까 팀게임이면은 무난하게 발릴 수도 있는데 솔랭에서는 너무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써! 점점
와, 아펠 좋았다. 아, 이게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영혼 보내기. <laughs> 아니 왜 개겨 빨리 쓰지. 아 근데 조금 기분 나쁘긴 하겠다. 아이씨, 저 새끼는 후반 최강 그웬인데 그웬 아직 일 코어도 안 나왔는데 씨 내가 져야 돼? 근데 져야 돼. 헤카림이 더 쓰레기거든.
신성한 안개는 그 이름보다 느낌이 훨씬 더 강해. 무엇도 날 해칠 수 없을 것처럼 따스한 보호를 받는 기분이 여기까지! 깨끗하게 다듬어줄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아오, 아칼리 잡았으니 이득?
제압되어
풀평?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사일? 없네.
적을 처치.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저들의 의지가 느껴져.
지금까지 그웬은 내셔도 안 뜬 그웬이었다라는 거.
괜찮아. 강하니. 이젠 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난 안 빼. 제껴. 제껴봐, 씨바, 어? 제껴, 그냥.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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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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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건데. 제껴, 그냥. 너 궁극기 없잖아, 아칼리.
제압되었습니다.
잘하네. 이게 벽궁각이야?
고생한 보람이 있네.
bottom에 누구 가나 일단 상황 보고 베론 가도 되겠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아! 오케이. 버텼어요. 어우, 야, 이거 내가 미포공, 야, 미포공을 <laughs> 밀어줘가지고 안 맞은 느낌? 고맙다, 나르야.
내 걸음걸이.
아, 지금까지의 그웬은 사실 균열도 안 뜬 그웬이었다라는 거. 도저히 나를 막을 수 없으셈.
바로 지금이 아군 친구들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뭐야.
적의 억제기를
아, 일 페이지밖에 못 깼어? 까비, 까비.
앞으로 일어날 일은 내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시, 어, 어. 아, 마나가 없어요.
전장의
와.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살려줘! 컷!
더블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
미쳤다. 그냥 사기 캐릭 그냥 씨. 아, 역대급 사기 캐릭 컵. 이게 피오라도 개사기긴 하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고점 보면. 재울래? 슬로우부터?
퍼스트 블러드.
뭐야? <laughs> 어? 미쳤지, 미쳤지. 어? 아. 아, 얘는 몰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 더블 킬.
진짜, 진짜 존나 이득인데? 야, 재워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너 풀 스펠인데? 해봐.
적을
뭐야, 대체.
살중입니다. 더블 킬.
어우, 뭐야. 어우, 왜 이렇게 천천히 했지? 스킬 쿨이었나?
도저히 막을 수 없.
끝났네, 게임이.
<laughs> 진짜 터진다는 게 이런 거 아닐까? 수면 맞은 조이에다가 제이스 이큐까지 같이 맞았으니까. 재워보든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재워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뭐야, 알고도 맞았네? 이딴게 갱킹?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든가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린 통할 수 있다니까.
무식하네요 갱킹이 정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몇 명이지? 어? 루루야?
전장의 화신.
아 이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틀도 빼긴 했어. 쓰리플. 렌즈 없나? 아 밤끝이구나 내가. 밤끝이란다. 이 아이템 이름 뭐야?
생존.
Oh my god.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 장난하나. <laughs> 어, 걔 자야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자야 궁 없구나. 꺼져 이씨. <laughs> 아니 뭐 어떻게 뭐, 뭐 스마로 뺄게? 아니 너네 정글 죽었어. 어 씨발 한 대 맞을래? 어? 한 대 맞아! 야 새끼야 한 대 맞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 뭐야?
<laughs> 아니 진짜 데미지 존나 어이없네. 아씨. 여기가 와드구나. 잠깐만, 쟤는 좀 근접하게 좀. 후아! 흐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흐아!
파괴.
으아! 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으아! 후아! 아, 안 돼. 아, 다 살아난다, 애들.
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깨비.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미드 지르면 끝나는 거 아니야? 니가 아직 안 왔잖아, 이 사람아. 빵! <laughs> 아이, 씨. 어딜 나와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녀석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아, 근데 진짜 할 맛 안 나겠다. 으아! 돈값이야, 이게. 어? 이게 얼마짜리야? 짱 비싼 거야. 어? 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흐웨이가 E 쓸 수 있니? 아니. 아니, 따라와! 흐웨이가 공포. 아니, 뭐야. 아니, 씨발. 아니, 뭐야! 아니, 씨발, 뭐야, 대체. 아니, 씨, 진짜. 아니, 말이 안 돼, 이게 뭐야! 아니, 나의 액션에서 너의 위치를 알고 있다라는 그, 그 냄새가 안 맡아지니? 대신 아래쪽 보였고. 아, 궁이 안 써졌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진짜 개까비. 아, 이렇게 템이 잘 나오는데 죽었다라는 게 난 진짜 어이가 없다. 그웬 에코 제이스였다면 바로 뚝배기 깨졌을 거야 그냥. 아, 빨간 약 먹어버렸어. 너무 세, 너무 센 애들을 많이 해가지고. 응?
제 신경 쓰지 마.
아, 가오 뺐어야 됐는데. 아, 저거. 아, 나 체력 왜 이래. 아이씨. 뭔 생각했는지는 알죠? 그것만 알아뒀으면 됐겠어요. 자, 우리 팀 죽었을 때 특. 그냥 사이드 그냥 공짜인 줄 알고 막 그냥 막 존나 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말했지, 잘 큰 놈이 꼬라박고 죽는 것도 트롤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것도 못하는 거라고.
아니야, 나는 아니야.
통나무 들거면 끝까지 들어야 해.
통나무 정도가 아니야 이번 판은. 널널하니까. 널널해요, 널널해. 오케이, 이건 먹었다. 반드시 킬딸을 쳐. 아, 안돼. 궁 쓴다고? 안돼!
포탑이 파
뭐라? 야, 저기요. 어딜, 어디, 어디, 왜 나, 어디 나가, 왜 나가요? 아니, 여기 테러 오고 있는데, 슈바 아칼리, 어딜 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못 먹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파 피했지롱.
더블 킬.
또 쏘겠지, 음파? 또 피해야지. 오, 사각에서 쓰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가자. 들어와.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음! 된 거 같은데? 자, 하나 더 남았나?
어? 어? 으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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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봐. 아 일단 깼어. 일단 깼거든? 오케이. 승천할 수 있습니다. 토글이 되는구나. 어? 아 잠깐만. 아 이게 아 아 아 아, 움직여가지고 안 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아 이게 진화하는 동안에 움직여지나 안 움직여지나 궁금해가지고. <laughs> 아씨. 일단 내가 똥바지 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뭐 맞은 거지? 나 씨씨? 뭐 맞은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똥바지를 해줘야 돼. 누가 사인이 던져준 거긴 한데, 아 이 역할을 누군가 해주면 내가 pentakill이거든. 근데 사일 공짜로 잡고 캐틀한테 스턴 맞춘 순간 내가 뭘 해도 내가 그 자리에서 죽어도 이기긴 하지. 캐리? 잘한 애가 없다. 어딨어? Pentakill! 꽝! 어, 이게 다야? 이거 뭐 약간 맵 막 뒤집어지고 그러던데? 야 파이크보다 안 멋있는데? Pentakill? 슛? 아 이거였구나. 뭐 엄청 대단하진 않네요. 잠깐 칼이 싹 다 나오긴 하네.